장관님, 어, 아까 장관님이 참 위험한 발언을 하시던데 방첩사하고 국정원이 보안조사를 현재 하고 있다고 방첩사 참모장이 얘기하니까 어, 장관이 지시했다라고 얘기했죠.
예.
장관이 국정원도 통제해서 보안조사 지시합니까?
아닙니다. 그 국정원을 제가 통제하는 것이 아니고 제가 국방부하고 합참, 이것은 제가 보안조사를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국정원은 누가 지시한 겁니까?
그렇게 했을 때 아닙니다.
보안조사라고.
그렇게 되면은 국정원하고 방첩사는 서로 협업관계가 있습니다.
아니, 국정사는, 국정원은 누가 지시를 해야 됩니까?
그래서
대통령이 지시를 해야 국정원이 움직여지는 것 아닙니까?
아닙니다. 그것은 국방부 인원이 아닐 경우 그거는 제가 지시할 수 없는데 이번에
아니, 물론 그렇죠. 지금 장관님 정확히 얘기하세요. 방첩사하고 국정원이 지금 합동으로 하고 있습니다. 방첩사는 장관이 지시하면 할 수 있어요. 국정원은 장관이 지시한다고 움직이는 조직이 아니라 대통령이 지시해야, 최소한 대통령실에서 지시해야 움직이는 조직이에요. 그럼 장관이 두 개 다 지시했다는 겁니까?
의원님, 의원님 누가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대상이 누구냐, 아니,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보면은 국방부에 대한, 국방부 직원에 대한 조사는 국방부 장관이 할 수 있습니다.
누가 지시한 겁니까?
근데 방첩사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방첩사가 못하지 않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국정원 지시는 누가 한 거냐고요. 국정원 지시는 누가 했어요?
국정원에 대해서 국정원이 지시한 것은 제가 지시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국방부 인원에 대해서 방, 어, 보안조사하도록 지시한 것은 제가 했는데
그러면 대통령실 공무원과 그다음에 조선일보 기자나 저와 통화한 사람들을 모두 조사하는데 국정원 조사는 누가 지금 통제하고 있습니까?
그거는 저하고 관계없습니다. 제가 설명드린 부분은 어, 제가 설명드린 부분은 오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것은 알았어요. 그것은 그러면은 잠시 이것은 대통령실이 지시, 대통령이나 대통령이 지시하지 않고는 국정원이 움직이는 조직이 아니죠. 대통령실은 지금 어, 국정원과 방첩사를 동원해서 국방부 대통령실뿐만 아니라 광범위하게 언론과 국회의원에 대한 사찰을 하고 있는 걸로 보여요. 여기에 대해서 이따가 정확히 파악해서 다시 한번 좀 얘기를 해주세요.
제가, 제가 지금 답변 드립니까?
그 다음에 장관님, 아까 공작사 얘기하는데 지금 공작사에서 여러 그 케이에이 원도 띄우고 F, 에프 십오 케이도 띄우고 또 육군 항공사에서 여러 가지 헬기를 띄웠어요. 이러한 헬기나 공격기들이 무인기를 격추할 수 있는 무기를 전혀 장착도 안 하고 코브라를 제외하고 띄웠어요. 어떻게 무, 무기도 없이 공중에 떠요?
자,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 격추하기 위해서 제일 좋은, 그나마 그래도 효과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코브라에 있는, 예, 코브라, 저,
코브라 외에는, 코브라 외에는 그 무인기를 격추할 수 있게 공중에서 폭파되는 무기를 한 대, 한, 한 발도 장착을 안 하고 띄우는 이 작전이 문제고, 그러다 보니까 지상 지휘관들은 지대공 하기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공중에 우리 헬기나 우리 비행기 전투기를 맞출 것 같아서 못했다고 했어요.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항작사에서 나가 있는 헬기들은 지상에서 통제가 안 돼요.
제가 답변, 아니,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 에프 십오 케이나 케이 원이 같은 것은 그것은 식별하는데 유리한 무기 체계가 이것이고,
식별, 아이 그러니까 공중에 뜨려면은 무언가 무기를 장착하고 떠야지, 무기도 없이 장착하다 보니까 지대공화기, 지상작전까지 영향을 줘서 한 발도 사격을 제대로 못한 거죠. 구사단과 그나마 해병 이사단은 경고 사격 개념으로 그냥 한강 위에 사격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은 총체적인 작전의 실패인 거죠. 한번 화면 띄워주세요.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은,
그 작전을 어떻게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아니,
화면에 오전에 합참과 국방부가 그 한 것을 제가 퍼즐을 맞춰보니까 열 시 삼십팔 분에 저 정도 지나갔고, 이것은 그 일 군단 방공진지와 수방사 방공진지의 겹친 부분이에요. 그리고 돌아서 어, 수방사 방공진지에서 열한 시 십사 분에 북쪽으로 올라가는 걸 확인했고, 그 다음에 십삼 시 이십 분에 엠디엘을 넘었다고 했는데, 그럼 두 시간 육 분 동안 경기도에서 무슨 작전을 한 겁니까? 지작사 우리 참모장님 나와보세요.
추가 시간 없.
지작사 참모장님, 이 두 시간 육 분 동안 경기도에서 무슨 작전했어요?
제가 알기로는 어, 저희들은 계속 찾는 노력을 했고 실제로 그 알고 계신 사항처럼 육군항공과 그다음에 공군과 협조된 작전을 수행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공중에는 헬기 전투기 떠 있으니까 밑에 지상부대는 발을 동동 구리고 지대공 하기가 있어도 한 발 못 쏘는 것이죠. 이때 계속 이 작전을 했습니까? 이 시간에?
작전은 계속됐습니다.
일 분만 더 추가 질의할까요?
추가 질의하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제가 답변 좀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답변 시간 드리겠습니다.
예. 보안조사 문제는 제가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리는 건데, 제가 지시한 것은 우리 합참, 그러니까 현역 군인들입니다. 그리고 국방부 직원들에 대해서 보안조사를 지시했고, 그 과정에서 우리 국방부 직원은 방첩사가 직접 못합니다. 왜냐하면 현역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국정원의 협조를 받아서 국방부 직원에 대해서 조사를 했던 것입니다. 그 부분에서 분명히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어, 전투기가 띄워지고 뭐 효율적으로 작전을 못했다고 말씀하신 그 부분은 앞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소형 무인기에 대한 최적화된 그런 무기 체계는 사실 상당히 미흡합니다. 미흡한 가운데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잘 볼 수 있는 것 띄우고 그 다음에 그것과 연동해서 격추시킬 수 있는데 조금이라도 유리한 자산을 띄워서 함께 작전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안조사 한다는데 도대체 뭘 보안조사를 하는 거예요? 뭐에 대한 보안조사라는 거죠?
항적에 대해서 언론에 나갔기 때문에 그것은 중요한 기밀로 저희들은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항적이 뭐 언론에 나갔어요? 항적은 전체 국방위에서 나간 거 외에는 없는데 무슨 항적이 나갔어요?
아닙니다. 그 국방위에서 나온 건 말고 그 이후에 언론에 나온 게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한 겁니다.
예, 다음 추가 질의를 시간 드리겠습니다.
예.